그 초비 같은 애들이 오른해야지 좋지.
아니야, 근데 랭게임에서도 존나 세. 안 죽어.
스킬 제대로 못 쓰면.
근데 딜도 나와. 딜.
방금 내가 3렙 갱 갈까도 했는데 2대2로 싸우면 죽는다 생각해봐야지.
바이게 갈까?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바이게 왜 안 먹냐?
집 갔다가 아래 바위 먹어. 형 위에 조심해. 내려온다.
정글 어딨냐? 야야야야, 뒤, 뒤, 니, 뒤, 미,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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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오케이 오케이 형이 붙어줘.
일로 와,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뒤에 봐줘 뒤에.
아, 아니, 이거 일단 잡어. 잭스만 일단은 까. 아이. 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됐어. 야, 여기. 아, 나 뒤졌다. 나이스, 잘했어. 야, 잭스 밑에 간다. 잭스 계속 와. 이발.
나이스. 그런 형 세트인데 블루 필요해?
나이스. 아니다, 너 먹어라. 나 이미 6 찍었다. 야, 용, 갈게, 형 갈게. 일단 먹어.
이제 그거 없어.
갈게. 강타 없어?
이제 강타 없어. 난 강타 있어.
그럼 먹어야지. 일단 먹어, 용은. 됐어.
뭐하냐 이거.
나이스. 야, 오면 싸워. 싸워, 싸워.
갈리오 봐 갈리오. 갈리오.
야, 이거, 애쉬. 아이씨.
빼 빼 빼.
일단, 거기만 풀면 될 것 같아, 일단. 내가 간다, 잭스 간다.
이렇게. 잭스 온다.
갈리오 궁 없어, 아직. 아직 풀 안 돌았을걸? 나이스. 갈리오 갈 수도 있다.
못 가게 해줘. 아 미치겠네 저거.
못 가긴 할. 못 가게 내 마음대로 그렇게 편히.
에이 이거는
야, 일단 너 죽으면 안 된다. 갈리오 없다.
3인 올려나? 근데 나 한 명 무조건 데려갈 수 있어. 나한테 다 있어.
미드, 잭스 미드. 나이스.
나 전령 친다.
용, 내려와. 잭스 여기 있다. 잭스 밑으로 간다. 잭스 용 간다.
지금 보싸움 해야 돼. 라인 밀고 보싸움 와.
여기 잭스 여기 있다.
먼저 맞아주지 말고. 기다려, 기다려. 먼저 싸우면 안 돼.
다 용 올 것 같다.
이거부터 먼저 먹자.
이거 먹어. 나이스.
이거 쳐야 돼. 내가 잭스 데려갈게. 잭스 아웃. 미안해, 용을 선택했다. 그렇지만 다 잡아볼게.
아, 용 먹었지?
<laughs> 아, 게임이 쉽네요. 지금 다 터졌어 우리? 그래도 레드 형이랑 같이 했네.
작가님 밀자.
치고 나와야 돼. 애들 온다.
아, 용이냐?
빠져야 돼. 빠져, 빠져. 올 수 있어? 나 오는데?
갈 수도 있지.
기다리지 않을게. 나이스! 가는 중. 맞아. 오, Q 맞았다. 할만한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쿵, 쿵. 아, 그쪽으로 말고. 나이스. 진짜 죽었다.
공 없어, 아직.
진짜 죽었어. 이미 죽어있어. 붙어줘.
죽어? 죽어? 죽어?
뺄게, 뺄게, 뺄게. 네, 두 명 더 있지, 두 명 있지 않았어? 어디였지? 곧 다이브 가자.
나 궁 있어. 이거 레드 먹고 그냥 갈까?
뒤에 갈리오 붙었다. 뒤로 갈리오 형. 가, 가, 가. 얘 노플, 노플.
내꺼! 미드 밀래? 어떻게 할래? 아, 이거 일단 먹어. 다이브 가자.
다이브 할 거 있어, 보세?
다이브 하자, 이거. 바로 다이브 지금.
아니, 아니하고 저기.
나 초식이는 없다. 밀자.
그냥 까, 그럼.
아, 노잼.